여러분들이라면 새롭게 출시된 G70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끝물에 가까운 벤츠 C클래스 중에서 어떤 차를 선택하실 건가요? 원래 아마 G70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거의 대부분 G70 가격이면 삼각별이나 BMW를 몰 수도 있는데 라고 고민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메르세데스 벤츠의 준중형 세단 C200 아방가르드와 G70을 총체적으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두 차의 가격을 비교해 볼게요. 제네시스는 기본 가격 4,035만원에서 시작하고 C200 아방가르드는 5,510만원이지만 기본 할인을 최대 450만원씩 하기 때문에 실질 가격은 5,060만원이죠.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수입차는 옵션이 너무 제한적이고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제네시스 G70 깡통 트림에 옵션을 넣어서 C200 아방가르드와 사양을 맞춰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C200 아방가르드에는 가죽 시트가 기본이기 때문에 G70에도 천연가죽 패키지를 넣어줘야 됩니다. 또한 와이드 선루프도 넣어줘야 되죠. 자, 그리고는 뭐 딱히 넣을 게 없어요. C200 계기판이 full 디지털 클러스터인 것도 아니고 surround view 모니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통풍 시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다 없어요. 자, 수입차 엔트리급 모델의 종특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게 돼버리면 G70의 최종 가격이 4,202만원이죠. 자, 그렇게 비교하면 두 차의 가격 차이가 858만원 차이가 나는데 그 와중에 G70은 애초에 C200보다 들어간 기본 사양들이 훨씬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고속도로 주행보조, 내비 기반 smart cruise control, 8인치 클러스터, 내비 무선 업데이트 등 정말 꽤 고급 사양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사양으로만 가격을 비교해보자면 G70과 C200 아방가르드는 1,000만원 이상 가격 차이가 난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여기저기 커뮤니티를 보면 G70의 가격이랑 C클래스의 가격 차이가 얼마 나지 않기 때문에 맘만 먹으면 C클래스 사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자세히 따지고 보면 생각보다 가격 차이가 더 많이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두 차들의 주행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C클래스 쪽이 좀 더 부드러운 승차감인 것은 분명한 듯 합니다. 물론 제가 이 두 개 차를 소유한 것도 아니고 G70의 경우에는 제주도에서 렌트카로 타봤고 C200은 뭐 시승기회가 있어서 잠깐 타봤지만 굳이 좋은 승차감으로 따지자면 C클래스 G70 3 시리즈인 듯 합니다. 이 좋은 승차감이라는 것은 부드러운 승차감이라는 것을 타고 반대로 차체의 롤을 잡아주는 능력이나 운동 성능은 그 반대인 3 시리즈 G70 C클래스인 듯 합니다. 3 시리즈는 정말 딱 달려보면 한 30분 동안은 와, 이게 차구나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밸런스 있는 주행 성능에 감탄을 하지만 딱딱한 승차감 때문에 허리가 아플 정도입니다. G70도 BMW M 연구소장이었던 알버트 비어만의 손으로 만들어졌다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BMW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주행감이 생각보다 탄탄하고 단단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두 차를 직접 시승해 보시면 좀 다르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자, 휠을 봐도 그렇죠. 자, 벤츠의 휠은 기본적으로 2550 17인치의 휠을 끼고 있고 G70은 기본으로 225 45 18인치의 휠을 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뭐 세세한 차이일 수 있지만 G70 쪽의 편평비가 좀 더 적고 휠 인치도 크기 때문에 주행에 좀 더 유리한 면이 있겠죠.
애초에 브랜드가 추구하는 방향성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고도 설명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혹시 G70이 페이스리프트 됐다고 하체 쪽 부분이 약간 바뀐 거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전혀 바뀐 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유지비인데, 유지비라 함은 자동차세, 보험료, 소모품 교환비가 있죠. 근데 자동차세는 어차피 둘 다 2000cc이기 때문에 같고, 보험료는 차량 가액과 운전자의 나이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비교의 의미가 없고, 소모품비를 보시면 예상대로 G70보다 C200이 약 1.3배 정도 비싸요. 근데 이게 소모품비로 해봐야 1만에서 1만 5천 킬로마다 엔진오일 값이 최대 10만원 정도 들고, 그 후부터는 거의 6만 킬로미터가 다 됐을 때 타이어나 브레이크 패드 등 소모품들을 좀 많이 갈아야 할 때가 오기 때문에 소모품비에 대한 부담은 크게는 없습니다. 자, 오히려 더 걱정되는 부분은 보증 부분이죠. 자, C200의 경우에는 3년 10만 킬로미터고 G70의 경우에는 5년 10만 킬로미터죠. 자, 킬로미터 수는 같지만 보통 연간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은 이상 연수로 더 따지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2년 차이가 꽤 크게 느껴져요. 자, 물론 이런 보증 수리를 받아야 하는 일이 발생을 안 하면 좋지만 사람 일이라는 것이 혹시 모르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랜드 이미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물론 벤츠가 그 삼각별 포스가 있긴 한데 솔직히 C클래스 정도면 제네시스랑 보는 시선이 그렇게 다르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우리나라의 정말 국산 브랜드인 르노 삼성, 쉐보레 쌍용이랑 비슷하게 팔리거나 오히려 더 많이 팔리는 벤츠인데, 그만큼 예전보다는 훨씬 대중적인 브랜드로 인식이 많이 변했죠. 최소 E클래스 정도가 아니라면 C클래스로 너무 큰 그 벤츠 부심을 부리기에는 좀 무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두 차를 비교해 드렸는데 여러분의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는 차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 겟차와 차읽남TV가 함께합니다. 겟차 어플 설치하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구매 상담 신청을 누릅니다. 그리고 추천 코드에 차읽남TV를 넣어주세요. 차량을 구매하신 구독자분들께 특별 세차용품 패키지를 드립니다.